그 녹방을 하면 1시간 땡겨서 10시가 있고 오히려 그 외.
지루한 일상들 속에서 쉼이 필요할 때 그땐 주저하지 말고 숲을 찾아와요. 세상이 그댈 외면해도 두려워 마요. 그대 쉴 곳이 되어주는 숲이 있어요. 우리들의 숲으로 와요. 그댈 억눌러왔던 일은 잊어버려요. 우리들의 숲으로 와요. 그댄 그대 존재만으로 아름다워요.
저희가 이 곡이 어려운 나무긴 하니까 야자수 자체를 그래서 아열대.
한번 느껴보시고요. 학용의 뜻은 이런 험한 세상 속에 그대는 잘해왔어요. 그댄 지금처럼 그대의 길을 가면 돼요. 우리들의 숲으로 와요. 우릴 억눌러왔던 일은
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.
우리들의 숲으로 와요.
나랑 똑같.
세팅하고 모니터 조금 바뀔 거거든요.
나랑 세 번째 미션을
존재만으로 아름다워요.
걱정하지 마세요.
우리들의 숲으로 와요. 우릴 자유롭게 해줄 마법을 걸어요.
내어주세요. 따라오세요.
우리들의 숲으로 와요. 그대 쉴 곳이 되어주는 숲이 있어요.